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알아두면 좋을 만한 휴대폰 이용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시각 장애인 모드, 보이스 어시스턴트, 토크백 상태로 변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토크백 상태가 되면 모든 화면을 더블 클릭해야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이나 휴대폰 사용을 잘하는 분들은 토크백 상태를 쉽게 풀 수 있지만 연세가 있는 분들, 휴대폰에 무지한 분들은 정말 황당해 하실 겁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시각 장애인 모드 토크백 설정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나온 삼성 휴대폰 경우 볼륨 상하 버튼을 동시에 3초 이상 눌러주시면 토크백 설정 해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보이스 어시스턴트 켜짐. 원 위 홈. 메시지 알림 1개. 유튜브. 갤러리. 카메라. 맞춤 작업 손가락으로 위로. 알림 음성으로 챗. 취소. 카메라. 뒤로. 원 위 홈.
삼성의 모든 휴대폰이 전부 가능한 건 아니고요. 적용 가능한 휴대폰에 한해서만 토크백 설정 해지가 가능합니다.
보이스 어시스턴트 꺼짐.
그리고 일반적으로 설정, 접근성, 스크린 리더에서 보이스 어시스턴트 설정 끄기를 진행할 수 있고요. 설정 시 화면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두 손가락으로 천천히 화면을 밀어 주셔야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분이면 누구나 쉽게 휴대폰 사용할 수 있는 휴대폰 이용 팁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